안녕하세요, 여러분. 듀이의 포스트 포스트 모더니즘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듀이의 상대주의적 경향에 대해서 비판하는 비판들을 살펴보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듀이의 건설적인 측면, 곧 객관적인 측면에 대해서 비판하는 로티의 비판을 살펴보겠습니다. 로티는 듀이의 형이상학과 경험적 방법에 대해서 비판합니다. 그리고 다음의 영상에서는 객관주의와 상대주의를 넘어서라는 주제로 살펴보도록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듀이의 저작은 총 삼십칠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초기 저작 다섯 권, 중기 저작 열다섯 권, 그리고 후기 저작 열일곱 권입니다. 초기 저작은 Early Works라 해서 이더블유라고 부릅니다. 중기 저작은 엠더블유라고 부릅니다. Middle Works에서요. 마지막 후기 저작은 엘더블유, Later Works라고 부릅니다. 총 삼십칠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듀이의, 듀이 당대와 오늘날 그리고 그의 철학에 대한 비판가들은 상대주의적 경향 그리고 건설적인 측면 이렇게 양 부류를 비판하는 두 부류의 비판으로 나눠집니다. 이번에는 이제 듀이의 상, 형이상학과 경험적 방법에 대한 비판, 특별히 로티의 비판입니다. 듀이의 경험철학이 상대주의로 전락할 것을 염려하는 러셀, 후설, 그리고 호르크하이머와 달리 로티는 듀이의 관념적이고 어, 자연주의적인 방식이죠. 관념적이고 자연주의적 형이상학, 이런 객관적인 측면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하고 이걸 포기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티는 모든 탐구에 있어서 경험적 방법의 우선성을 주장하는 듀이의 관점을 비판하고 방법론 없는 실용주의를 주장한다고 다른 영상에서 말해 놓았습니다. 로티는 듀이가 과학적이고 경험적인 방법, 또 경험의 형이상학 모두를 버려야 한다고 단언합니다. 듀이가 제안한 경험적 방법이 치유적 측면과 반대되는 건설적 측면을 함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티는 듀이의 경험철학과 경험철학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문제제기를 합니다. 실용주의의 결과라는 책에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듀이는 좌우간 하나의 형이상학적 체계를 저술하기를 원했, 원했습니다. 평생토록 듀이는 철학에 대한 치유적인 견지와 그것과는 판이하게 또 다른 견지 사이를 오락가락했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견지란 철학이 과학적, 경험적이 되게 경험적이 되어 진지하고 체계적이며 중요하고 건설적인 어떤 일을 해내게 됨을 의미합니다. 듀이의 형이상학은 그가 노골적, 노골적인 편견들과 가치들로부터 추방해내어 경험적인 방식으로 형이상학을 하는 길을 찾아냈으므로 사회적 가치들에 관한 노골적인 편견들을 지닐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 전통 형이상학과 구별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렇지 않고 그가 모든 종류의 존재에 의해 구현된 일반적 속성의 특징들을 운위하기에 이르렀다면, 운위하기에 이르렀다면 듀이는 약간 오도된 신념에 빠져든 것입니다. 어, 제가 보는 관점과 유사합니다. 정확하게 보는 거죠. 듀이가 경험적 방식을 통해서 형이상학을 하는 길을 찾아냈다고 하는데, 저도 형이상학 하는 길은 별로 원하지 않지만 듀이는 자연주의적 형이상학이라고 이렇게 한정해 놓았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전통 형이상학과 다른 점이죠. 로티가 보는 것처럼 정확하게 보고 있습니다. 로티가 문제 삼는 건 모든 종류의 존재에 의해 구현된 일반적 속성의 특징들을 운위하기에 이르렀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형이상을 하지 않는다고 그러면서 일반적 특징, 어떤 존재적인, 존재론적인 어떤 형이상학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약간 오도된 신념에 빠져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로티가 말합니다. 형이상학에서 경험적 방법이란 것이 어떤 것인가를 우여곡절 끝에 설명할 수 있게 된다 할지라도 그 설명은 모든 종류의 모든 종류의 존재에 의해 구현된 일반적 속성의 특징들을 제시하는 학문 분야에 전통적으로 속해왔던 고압적인 중립성과는 듀이 자신이 이 듀이 자신의 원리에 의하면 관련되지 않아야 되는데 관련된다고 이렇게 로티는 보는 거죠. 그래서 약간 오도된 신념에 빠진 게 아닌가, 우왕좌왕하는 게 아닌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예 건설적인 측면을 포기해라. 어, 자연주의 같은 것, 아니 형이상학, 자연주의적 형이상학이든 형이상학을 포기하라는 거죠. 이 로티에게 형, 듀이의 형이상학에서 핵심적 역할을 하는 존재의 일반적 특징들은 듀이에 의해 상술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주 명료하게 정의된 개념은 아닌 거죠. 이런 개념까지 포기하라는 겁니다. 아예 치유적이고 치유적이고 비판적인 것만 하지 건설적이고 체계적인 걸로 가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다시 근대 철학으로, 근대 모던 철학으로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려하는 거죠. 어쨌든 로티에게 듀이는 존재의 일반적 특징들이 경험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발견될 수 있다는 듀이의 주장에 대해서 강한 회의를 표명합니다. 로티도 말하고 있듯이 듀이는 형이상학이란 용어를 복원시키려 한 자신의 시도를 공식적으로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주의적 형이상학이라고 부른 거죠. 전통 형이상학과 반대되는, 아예 대비되는 거죠. 형이상학이라는 용어의 폐기는 듀이가 제안한 경험적 방법의 무용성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로티는 경험적 방법까지 포기하라는 거죠. 듀이가 주장하는 철학이 과학적이고 경험적이게 되기 위해 진지하고 체계적이며 중요하고 건설적인 어떤 일을 해내야 한다는 로티의 해석은 타당합니다. 그렇지만 일견 타당하고 일견은 부당합니다. 타당한 측면은 경험적 방법이 진지하고 중요한 일을 해낸다는 점입니다. 경험적 방법이 전통 철학자들의 신비나 선엄, 초월에 의한 철학적 선언을 실험, 관찰, 검증 등을 통해 제약해주기 때문에 일명 일견 타당한 거죠. 로띠의 해석의 반면에 로띠의 해석의 부당한 부분은 로, 듀이가 그토록 지겹, 지우도, 지우려고 했던 듀이가 그토록 지우려고 했던 비, 지우려고 했고 비판했던 치유와 체계 혹은 교화와 건설 식의 이분법 구분, 이분법적 구분이죠. 이분법적 구분과 그 구분에 의한 선택적 강조입니다. 그러니까 치유 체계 혹은 건설, 교화 건설 이렇게 이분법을 계속 비판했는데 로띠가 그런 이분법을 가지고 치유적 측면만 가라는 거죠. 건설적 측면은 포기하고요. 듀이에게 있어 철학이 경험적 방법을 사용할 때 얻게 되는 중요한 결과는 체계적이거나 건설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선택적 강조에 의한 철학적 오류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로띠가 다시 이분법을 가져와서 건설적인 측면을 포기하라는 거죠. 그리고 치유적인 측면만 가지고 있고 체계적인 측면은 포기하라는 그런 이분법적 구도에서 듀이는 전혀 전철학적 관점, 로띠 자신도 전철학적 관점을 듀이가 견지하고 있다고 했는데 입장을, 관점을 약간 뒤틀어서 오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오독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듀이에 대한 로띠의 비판의 대부분은 지난 한 세기 동안 듀이, 로띠뿐만 아니라 앞전 영상에서 살펴본 것처럼 상대주의라고 비판하는 것처럼 듀이에 대해서 지난 한 세기 동안 듀이 비판자들에게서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 유형의 것들입니다. 하지만 흥미롭고 로띠의 비판에서 흥미롭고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대목은 로띠가 이 비판을 토대로 실용주의는 이제 체계 건설적 역할을 포기하고 치유적이고 교화적인 철학으로 자기 자리매김해야 한다는 주장으로 나아간다는 점입니다. 이런 점이 흥미롭습니다. 그전 비판가들은 듀이의 어떤 사유가, 듀이의 사유가 회의주의적이고, 회의주의적이고 상대주의적이니까 무용하다 이렇게 했는데 로띠는 건설적이고 체계적인 측면을 포기하고 치유적이고 교화적인 측면으로 실용주의가 전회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어, 지금 시대에 유용한 이론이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리하면 한 진영에서는 듀이의 철학이 상대주의로 전락할 수 있다고 우려하는 표명을 하는 반면 또 다른 진영, 로띠의 진영에서는 듀이가 객관주의적 성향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표현합니다. 듀이의 철학의 건설적인 측면을 비판하는 로띠와 달리 퍼트남은 듀이가 상대주의라는 혐의에서 벗어나려면 기능, 재건, 변화를 강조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퍼트남은 과학이 자연이나 실제의 거울은 아니지만 여전히 합리적인 기획이라고 간주하기 때문에 듀이의 경험적 방법을 거부하지 않는다는, 않습니다. 이런 이야기도 다른 영상, 듀이와 로띠와 퍼트남의 실용주의적 전회라는 영상에서 실용주의적 전회라는 영상에서 말해 놓았습니다. 퍼트남에 따르면 듀이에게는 토대가 없습니다. 로띠와는 다른 거죠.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서 단지 시작할 수 있어, 이렇게 말합니다. 토대가 없기 때문에요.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서 단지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있는 곳은 우리의 고통받음과 즐거움, 그리고 우리의 가치평가를 포함합니다. 우리의 가치평가는 우리의 공동체와 우리 자신으로부터 나옵니다. 퍼트남은 듀이를 포함한 실용주의 일반이 자신의 내재적 실존론의, 내재적 실존론의 관점과 거의 같은 맥락에 있다고 주장합니다. 듀이의 로띠의 주장과는 좀 상, 사뭇 다른 거죠. 앞에서 우리가 언급했듯이 퍼트남은, 퍼트남의 실용주의는 듀이의 철학의 많은 부분을 수용하고 또는 옹호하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듀이의 실용주의와는 정반대의 입장을 취하, 취합니다. 듀이에 대한 퍼트남의 옹호와 로띠의 비판은 심각한 오해와 의도적, 의도적 왜곡 혹은 때로는 부적절한 이분법 등이 뒤섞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에서 보, 앞에서 계속 보았던 것처럼 듀이의 상대주의 비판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보았던 것처럼요. 듀이에 대한 심각한 오해, 의도적 왜곡 혹은 때때로, 때때로 부적절한 이분법 등을 섞여 있다는 겁니다. 듀이는 전통 철학의 구분들을 다 내다 버릴 때 일상적인 현실 세계에서 발생하는 인간의 문제를 활동으로서의 경험 철학이 해결할 수 있다고 여긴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화된 경험 철학이죠. 듀이의 자연, 경험 철학은 그 근대 모던에 있었던 영국 경험론자들이 말했던 경험 철학이 아니고요. 그래서 앞에다가 자연화된 경험 철학이라고 제가 부제를 붙여보았습니다. 자연화된 경험 철학인 거죠. 그런 점에서 전통 철학의 구분들을 다 내다 버릴 때 일상적인 현실, 실제 현실에서 발생하는 인간의 문제를 활동으로서의 경험 철학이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자연화된 경험 철학이요. 그래서 듀이는 몸, 마음, 경험, 자연, 마음 세계를 구분하려는 시도 자체를 거부할 뿐만 아니라 전통 철학의 유사물인 이성을 비판하고 또 그걸 거부합니다. 특히 철학적 탐구에 있어서 선험적, 초월적, 이성적 방법보다는 경험적 방법, 실험적 방법, 과학적 방법, 그리고 경험에서 비롯되는 지성의 유용성을 주장합니다. 지성과 경험적 방법을 바탕으로 전개되는 듀이의 자연주의는 우리에게 시간과 역사로부터 도피하려는 전통 철학자들의 비약을 비판적으로 고찰할, 고찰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동시에 듀이의 자연주의는 전통적 사유에서 벗어난 이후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지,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지에 대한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열린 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듀이의 자연주의 철학은 흔히 닫힌 이론이 아니라 열린 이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열린 이론이라고 말하는 것은 열린 사회와 그 적들, 칼 포퍼라는 분의 용어를 따온 겁니다. 이 철학자들이 열린 사회와 그 적들 일 권, 이 권이 있는데요. 열린 이론, 기존의 이 칼 포퍼도 기존의 플라톤 그리고 음, 막스 이런 철학자들은 닫힌 이론, 헤겔까지요. 닫힌 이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열린 이론을 해야 한다고 본인도 이야기하고 있고, 열린 사회에서 그 적들은 어, 플라톤, 헤겔 그리고 막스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 저는 이제 듀이는 닫힌 이론이라기보다는 열린 이론이죠. 이 현실, 열린 사회에서, 민주주의 사회에서 필요한 이론은 닫힌 이론이, 닫힌 이론이 아니고 우무, 어, 열린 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린 이론과 닫힌 이론을 구분하는 이 포포, 칼 포퍼에 따르면 우리의 문명이 탄생의 충격으로부터, 즉 마술적인 위력에서 위력에 순종하는 부족적 사회나 닫힌 사회에서 인간의 비판력을 자유롭게 허용하는 열린 사회로의 이행을, 이행의 충격으로부터 아직은 완전히 회복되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닫힌 사회에서 인간의 비판력을 자유롭게 옹호하는 열린 사회로의 이행의 충격으로부터 아직까지는 회복되지 못했다는 거죠. 이 칼 포퍼가 볼 때는 그래, 그 시점에서는 그렇게 보였나 봅니다. 그러나 지금의 시점에서는 열린 사회고 더 열려가고 있는 사회, 어, 컨택가 아니고 ontact에서 untact에서 ontact, 온라인으로 완전히 열려버린 시대에서는 인간의 비판력을 자유롭게 허용하는 시대이죠. 모두가 말할 수 있는 그런 사회인 거죠. 컨택에서 언택트, 컨택하지 않는, 그리고 ontact, 온라인으로 이게 열려버린 사회에서는 닫힌 이론의 유용성보다는 열린 이론의 유용성과 가능성이 더, 그리고 중요성이 넓어진, 지금은 현실화된 시대이죠. 듀이의 열린 사유가 전통 철학이나 포스트 모던 철학과 이질적인 제삼의 지대에 있어서 그런지 듀이의 이름이 갖는 명성과 달리 제대로 이해되거나 평가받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앞전에 보았던 상대주의적 경향에 대한 비판이나 듀이의 건설적 성향에 대한 비판이나 둘 다 어, 비판이 빗나갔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분법적 사유나 전통적 사유 혹은 오곡, 외, 왜곡, 오도하는 관점을 보았기 때문에 근대 철학에서나 포스트 모던 철학에서 듀이를 비판하는 건 어, 과녁이 빗나갔다는 거죠. 왜냐하면 듀이는 모던 사유, 모던 사유도 포스트 모던 사유도 하는 게 아니고 그걸 넘어선 제삼의 지대에서 사유하는 자연주의적 사유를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성을 대체하기 위한 듀이의 지성 개념도 마찬가지로 저평가되고 있습니다. 비판자들이 우려하는 지성, 경험, 과학이라는 개념들은 듀이의 철학에서 혼용되고 있습니다. 같이 합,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거죠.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저희의 이렇게 몸이 머리, 손, 발 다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멀리 있게 보이죠. 분리해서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다 하나이죠. 분리되는 순간 제 몸에서 손이 분리된다, 손목이. 그럼 더 이상 제 손목이 아니죠. 제 손이 아니죠. 붙일 수는 있겠지만 예전과 같은 기능을 할 수는 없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붙어 있어야만이 완벽하게 유기체로서 모든 활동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듀이에게 지성, 경험, 과학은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과학, 철학, 윤리학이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고 연결되어 있고 미학 역시 연결되어 있습니다. 더 넓은 의미로 전철학적 관점에서는 사회철학, 예술철학, 그리고 그냥 철학, 과학철학, 윤리학 이게 다 통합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유기적으로요. 그런 것들처럼 그것들은 오늘날 서구의 전통 철학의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있는 체험주의에 의해서 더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듀이의 사유가 여러 현대 학자들에 의해서 더 옹호되고 있는데요. 로티 퍼트남, 그리고 실용주의, 슈스터만, 그리고 이 교육학에서는 라딩스, 그 외에도 많습니다. 페파스도 있고요. 또 히크만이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있고요. 많이 있는데 저희들은 이제 두 영상에서 상대주의적 경향과 건설적 경향에 대해서 비판한 걸 찾아봤고요. 살펴보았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듀이가 어떤 방식으로 건설적인 측면과 상대주의적 측면에 비판하는 사람들을 넘어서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